대통령께서 나라 걱정, 시국 걱정 하셨습니다. 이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헌법이 대통령한테 보장한 계엄 이 얘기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군이 지금 전시가 됐던 평시가 됐던 계엄에 대해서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좀 더 정확히 말씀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 자리에서 들었습니다. 군은 전시가 됐던 평시가 됐던 계엄 훈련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 이게 아마 무슨 말씀인가 할 텐데 군이 계엄 훈련을 왜 안 하냐면 그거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저희들 뭐 생각에 뭐 사회 질서가 혼란하고 그러면 군이 동원될 거라고 뭐 그렇게 사람들 생각을 하고 뭐 그러시는데 정말 천만의 말씀입니다. 육군이 30만 명입니다. 30만 명. 경찰이 몇 명입니까? 10만 명이 넘습니다. 그럼 개전 초기에 계엄령이 발령되는데 육군 30만 명 중에 계엄령에 동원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다 전방 가서 전투하기에 바쁩니다. 사회 질서를 군이 한다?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경찰이 10만 명이고 육군이 30만 명밖에 안 되는데 사회 질서 유지를 누가 하겠습니까? 훈련해본 적도 없고 계획도 없고 단 한 번도 그런 거 준비해본 적도 없다. 아무리 헌법이 보장한 대통령이 갖고 계시는 비상조치권이라 할지라 그래도 군은 불가능합니다. 군의 실태를 말씀드린 겁니다.